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전문샵 대구 준커스텀입니다. 요즘 깜빡이를 엘이디로 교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엘이디로 교체하고 나면 계기판 방향지시 등이 빠르게 깜빡거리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비씨엠이 장착된 모델의 경우 별도의 저항을 장착하지 않고 자체 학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키온 상태에서 비상등을 이 회에서 십 회 정도 작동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나 깜빡이가 아주 작은 엘이디거나 앞뒤 모두 엘이디로 변경하게 되면 학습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별도의 저항을 장착해 주셔야만 해결이 됩니다. 신형들은 엔진 쪽에서 딱 소리가 나며 학습이 됩니다. 전기 배선 작업은 잘못된 경우 모듈이 데미지를 입을 수 있으니 꼭 전문가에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